어, 인물이 잘 나와야 돼요, 어디 가든지. 자, 그러면 어, 강의 공부하시려고 고생하셨으니까 저는 이제 오늘은 제가 연말이고 날씨가 영하 이 도더라고요, 보니까. 그래서 추워서 몸의 온도를 올리고, 몸의 온도를 올리고, 마음의 온도도 올리면, 몸의 온도 일 도를 올리면은 질병 걸릴 확률이 칠십 퍼센트가 줄어들고, 몸의 온도가 일 도가 낮아지면 질병 걸릴 확률이 삼십 퍼센트가 올라간대요. 그러니까 엄청난 거야. 그래서 움직여야 돼. 자꾸 춥다 춥다 하면 더 추워지는 거예요. 자, 다시, 자, 한번 해봅니다. 자, 오른손 한번 들어보세요. 오른손. 자, 오른손. 성격이 좋으신 분은 쭉 들고, 생각이 많으신 분은 아직도 안 들고 계세요. 머리요, 머리요. 아이고, 힘든데 뭐 손 들어 하시는 분은 안 좋아, 건강이. 자, 쭉쭉 드시면 건강이 좋아져요. 한번 돌려보세요. 자, 잘 돌아가요? 어, 오른손이 잘 돌아가면 공부 잘한대요, 공부. 좀 빨리 돌려보세요, 빨리. 자, 찌릿찌릿하게 돌리면, 예, 자네가 건강해져요. 예, 내리시고, 아이고, 다 잘 돌아가시네. 자, 왼손도 한번 들어보세요, 왼손. 아이고, 뭐 벌써 돌리지, 돌리지도 않았는데 막 돌아가신 분은, 예, 사교성이 좋고, 바람기가 많아. <laughs> 자, 왼손 한번 돌려보세요. 자, 더, 더, 더 빨리, 더 빨리. 자, 왼손을 잘 돌리면은 예술적 감각이 뛰어나서 노래도 잘하고 춤도 잘 추고 그림도 잘 그리고, 예, 음악을 잘해요. 자, 두 손! 자, 두 손. 자, 돌려보세요, 돌려보세요. 두 손 다 돌려보세요. 잘 돌아갑니까? 아이고, 그럼 오늘 강의가 잘 될 것 같아. 예, 감사합니다. 자, 돌리면서 웃어주세요. 자, 시작! 아하하하. 아하하하하. 아하하하. 아, 네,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어, 이렇게 손을 막 흔들고 온몸을 다해서, 어, 잘생긴 큰아들을 이렇게 반겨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낮에는 태양, 밤에는 달, 바다에는 등대, 육지에는 이제 촛불 다 같죠? 촛불 같은 빛을 가진 남자, 예, 볼매 볼수록 매력있고, 어, 귀엽고 사랑스러운 큰아들, 예, 양기 주고 기쁨 주고 영원한 젊음과 건강, 그리고 웃음을 드리는 양기현 어르신들의 천수와 옥체기력 만강하시기를 바라면서 큰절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예, 지금까지 박수 치신 분은 만사형통, 운수대통, 요전교통, 의사소통, 전화한통, 예, 집안 잘 되고 집값, 땅값, 펀드, 밥값, 주식에 모든 거 대박 나시고, 아들, 딸 나면은 대통령 되시고, 손녀 보면은, 어, 큰 회사 취직하고 선생 되시고, 집안 잘 되라고 하느님, 부처님, 땅신, 기신, 물신, 돌신, 이신, 저신 모든 신에게 간절히 비옵나이다. <laughs> 이래도 박수 안 치신 분은 두통, 치통, 생리통, 복통, 이통, 저통, 다리통, 허리통 아프든지 말든지 건강하게 백오십 살까지 따라 사시기를 바랍니다. <laughs> 아이고, 오늘 어, 이렇게 어르신들이 또 어, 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들이 이렇게 많이 오실 줄 알았으면은 어, 저도 좀 더 일찍 와서 준비를 좀 잘할 건데, 그래도 어쨌든 제가 이렇게 밤새도록 어, 준비해가지고 어, 이렇게 왔으니까 어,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웃음이 있는 곳에 노래와 어, 율동으로, 네, 웃음이 있는 곳에 행복이 있고 노래와 율동으로 뇌미인, 치매가 안 걸리는 뇌미인을 함께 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제 주로 노래를 좀 많이 하도록 제가 연구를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마이크를 여기다 이으면은 소리가 크게 나요. 어. 그래 이제 저희 어머님도 보니까 되니까 생전에 계실 때 뭐라고 얘기를 하면은, 이야기를 하면은 야야 귀가 웅웅거리고 뭐가 안 들린다고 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지금 주간보호를 오늘 또 여기 마치면 성주 가는데, 가면은 이제 거기 계시, 우리 여기 계시는 우리 장수대학, 우리 노인대학의 대학생 계시는 어르신들은 다 듣고 내 발로 가고 내 입으로 말하고 내 귀로 듣고 모든 걸 내 맘대로 하지만, 그런 데는 누군가의 손이 필요해서 오시지 않아요? 그래서 가면은 목소리가 안 들린대요. 그래서 항상 이렇게 마이크를 여기다 엮어 하기도 하고 크게 하기도 하고 그래요. 그래 그때까지 오면 안 돼. 저 서풍 갈 때까지 잘 듣고, 내가 내 손으로 먹고 내 눈으로 보고 내 귀로 듣고 내 입으로 뭐 이런 걸 이제 내 스스로 해야 되는 게 지금 저하고 하면 돼요. 그래서 오늘은 이런 제목으로 한다. 어, 자, 그래서 내 나이가 어때서 아까 했죠? 어, 조금 빨리 가자. 자, 그래서 이 비 내리는 고모령 아침에 입을 좀 풀어보자. 이. 그래서 이 노래 아시죠? 어, 그래 같이 한번 해봐요. 네. 자, 어머님의 손을 놓고 놀아줄 때에 무엇에도 울었다 또 울었어 느냐.
네, 잘하셨어요. 아, 이렇게 모처럼 노래도 해보고 괜찮지요? 어, 연말이 돼서 이 고모령이라는 그 사연도 참 많더라고요. 아들하고 뭐 비 오는데 이렇게 아들을 보내면서 엄마가 뒤에서 손짓하는 이런 사연들이 있는데 다 잘 아시기 때문에, 예. 뭐 저는 이제 오늘 처음 오신 분이 있을 것 같아서 그냥 간단하게 소개해드리면, 저는 이 마스크를 좀 벗자. 오늘 뭐 오백 명이 넘었던데, 자, 아, 예스행복 아카데미 구미에서 운영을 하고 있는 양기영 보건학 박사이고요. 그 밑에 보면은 이제 주로 저는, 어, 대구에서 장수대학을, 대학교 평생교육원, 교회, 구청 이런 데를 수도 없이 다녔어요. 그리고 지금부터 치매 안 걸리도록 잘 건강하신지를 제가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저자 마이크를 여기 지금 내가 이걸 좀 차야 되는데 오늘 그냥 하도록 해보겠어요. 자, 손 한번 들어보세요. 손. 자, 따라 하십니다. 자, 따라 하세요. 자, 손 위로. 자, 말도 따라야 돼. 말을, 우리 뇌는 말의 지배를 받아요. 자, 쭉쭉. 자, 아래로, 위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아래로, 위로. 우와, 너무 잘하시네. 자, 아래로, 위로, 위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위로, 위로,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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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밖으로, 안으로, 아래로, 위로. 오, 박수, 박수, 박수. 와. 네. 자, 포기를 안 하고 끝까지 하신 분은 이십일 세기형 리더. 치매 절대 안 걸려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여 대학교죠? 어, 성, 선산읍 교회 장수대학, 노인대학 사 학년. 자, 우리, 우리 수준으로 해봐. 우리 수준으로. 그 정도는 시시해서 안 돼. 대학교 수준으로. 자, 저하고 반대로 합니다. 반대로. 내가 위로 하면. 오, 예. 예. 지금 저를 따라서 아주 아무 생각 없이 따라 들고 계신 분은 <laughs> 사 학년에서 삼 학년으로 내려. 반대로. 자, 아래로. 오! 위로. 밖으로. 안으로, 안으로. 위로, 위로. 아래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밖으로, 안으로. 오히려 더 내렸다. <laughs> 아이, 건강하셔. 자, 따라하세요. 자, 손 따라, 말을 따라하세요. 손을, 손을 많이 쓰고 자주 쓰면 뇌가 삼십이 퍼센트 젊어진다. 해보자. 화이팅! 자, 이제 농사도 잘 지었고 올해 풍년도 들었고 뭐 잘 되니까 남이야 어찌 살든 말든 저하고 오늘 서울 여행 가는데, 자, 석탄열차, 자, 끼 해가 치, 시, 호, 도 가잖아요. 자, 이제 열차 타고 여행 갑니다. 자, 올리면서 치, 내리면서 퍽! 칙, 칙! 퍽, 퍽! 칙, 칙, 칙! 퍽, 퍽, 퍽! 칙, 퍽, 칙, 퍽! 퍼버벅, 칙, 칙, 칙! 칙, 퍽, 칙, 퍽, 퍼버벅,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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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칙! 어, 박수, 박수. 너무 잘하셨어요. 네. 자, 애들이나 노는 행동을 왜 여기서 하냐, 이렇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우리가 따라 해보세요, 말을. 유치하게. 내가 유치하게 놀면 뇌는 극치를 느낀다. 내가 이렇게 유치하게 놀면 있잖아요. 뇌가 아주 즐거워서 막 속에서 춤을 춘대. 아이고, 우리 주인 잘한다, 잘한다. 그래야 걱정거리도 없어지고 치매가 안 걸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번, 자, 요번에는 이제 대학교 수준으로, 아, 요번에는 대학원 수준이다. 대학원 수준. 반대로 합니다. 저하고. 내가 치 가면, 오, 백 퍼센트 맞았어요. <laughs> 자, 퍽! 칙, 칙! 퍽, 퍽! 퍽, 칙! 퍼버벅, 칙, 칙, 칙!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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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퍽, 퍽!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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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퍼벅, 퍽, 퍽, 퍼버벅! 퍽, 칙, 퍽, 칙! 칙, 퍽, 칙, 퍽! 퍼버벅, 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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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퍽! 박수, 박수. 아, 너무 잘하셔, 너무 잘하셔. 자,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아, 여기 진짜 착하네. <laughs> 아이고, 참. 예, 그래요. 아주 그, 저, 어, 순진하시고, 어, 착하고, 어, 현실에 물이 아직 안 들으셔서 너무 좋아요. 그래서 여기 어르신들 조심해야 돼. 사기꾼 조심해야 돼요. 자, 오늘 한번 배워봐요. 자, 제가 하나, 둘 하면 우리 학교 가면 셋, 넷 하잖아요. 어, 그러면 자, 강아지 하나 뭐라 그래야 돼요? 우이! 저기 교장선생님 나왔어. 자, 그러면 참새하면, 오리하면, 오, 잘하셔. 엄마 하면, 와, 해보자. 자, 하나, 둘, 하나, 둘, one, two, いち, に. 아, 영어, 일본어 뭐 다 잘하세요. 여기 미국 갔다 오신 것 같아. 아침에 오셨는지. 야, 대단하세요. 아니, 저 내가 저 요양원에 구미에 갔는데 그 숲속에 있어요. 그래, 내가 한창 강의하는데 교수님, 박사님 질문 있어요. 그래. 질문 있대. 그래. 예, 하세요. 이랬더니 저 삼 개국어 할 수 있어요. 그래요. 아이고, 저는 공부를 못해서 못해요. 그랬더니 머리가 하얀 휠체어를 타시고 어머님이 그래요. 저는 할 수 있어요. 그래. 아이, 대단하십니다. 한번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하나, 둘, 셋. One, two, three, four. いち, に, さん, 四. <laughs> 삼 개 국어를 하신대요. 야, 그래, 센스가. 그래요. 그런 어떤, 어, 도전 또는 이런 게 있으면 젊게 살 수 있다고 그래요. 자, 다시 한번 해보자. 이걸 되게 좋아하셔. 지금 이제 성주에 삼 년 갔는데 여기는 아주 우리 젊은 이들보다 더 잘해, 이거. 자, 하나, 둘, 원, 투, 강아지, 참새, 오리, 돼지. 야, 너무 잘하셔. 너무 잘해. 한 번 더 해보자. 이제 마지막 한 번. 자, 하나, 둘, 원, 투, 하늘천, 엄마, 참새, 돼지, 오리, 아빠, 할배, 할매, 치치, 하늘천, 삼촌. 야, 이거 콩가루 집안이야. 촌수를 몰라. 삼촌의 반대는 뭐예요? 어? 아, 크게 해봐. 괜찮아. 알면, 몰라도 괜찮아. 말을 하는 분이 최고야. 어. 삼촌 반대는? 어, 이거 봐봐. 아시면서도 <laughs> 숙모, 숙모. 어, 이거 아시는 분 잘 없어요. 그래, 요렇게 딱 마무리하는데. 자, 한 번만 더 해보자. 이제 중창 먹어야 될 시간이야. 자, 하나, 둘, 원, 투, 치치, 하늘천, 에이비, 이진이, 하늘천, 강아지, 참새, 오리, 짬짬. 자, 짬짬은 짬뽕, 짬뽕. 예. 짬짬하면 뭐라고 그래야 돼요? 자, 짬짬, 짬짜잠, 짬, 짬, 짜자잠. 아이, 뽕소리는 이쪽이 더 크다. <laughs> 어, 예. 자, 건강하세요. 자, 몸에 땀이 나면은, 어, 감기가 도망가고, 그래서 웃음이 있는 곳에 노래가 있고, 네. 또 웃으면 매력 있고 건강하다. 자, 매력은 가치를 올리고, 또 노래와 춤은 뇌를 매력과 몸과 마음을, 아, 젊게 한다. 아, 그런 거예요. 자, 그러면 자, 이제 우리 그 말이 필요 없어요. 행동을 해야 돼요. 그, 자, 생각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운명이 바뀌고, 운명이 바뀌면 덕이 바뀌고, 내 팔자가 바뀐다. 뭐 그런 얘기가 있잖아요. 그런데 그 영국에 있는 와이드먼 교수라는 사람이 에, 뭐라고 했냐면 생각은 천 번 해도 소용없다. 즉시 행동하라 그랬어요. 그래서 그 책에 보니까 생각이 바로 나면은 그걸 자꾸 생각하지 말고 즉시 행동으로 옮기래요. 아니, 노래하고 싶다 그러면 바로 노래하고, 어, 어디 가고 싶다 그러면 바로 가고, 어, 이렇게 생각만 하지 말고 하라, 그런 얘기예요. 네. 자, 제 손을 잘 보세요. 요거는 밥부재인데 요건 주먹이야. 지금 뇌가 밥을 먹고 있는 거예요. 뇌가. 이렇게 하면은 뇌가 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어, 그래서 뇌 세포가 제가 보니까 이 실처럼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운동하는 사람은 이 뇌 세포에 알통이 이렇게 이렇게 생겨요. 어? 알통이. 그, 그 건강해진다는 거예요. 아, 아이고, 이제 열차 타고 <laughs> 열차 타고 이름표 붙이고, 예, 그래서 갔어요. 자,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꽃은 어이, 아이고, 저 오늘 저 행운권 추천 두 분 하신 분이 황, 황, 예? 예, 치자, 열, 영자, 열. 예, 예. 어, 우리 황 사장님께서 밖에 행운권 추천 뽑아서 당첨 되셨는데 잘 웃으신 분이 원래 당첨이 잘 되더라고요. 어, 저도 잘 안 웃었다가, 어, 오십 살 넘으니까 막 웃었더니 가는 데마다 행운권이 막 일 등 돼요. 그 나중에 자꾸 되니까 주최, 주최 측의 농간이라고 안 줘버려요. <laughs> 어, 그래요. 많이 웃으면 복이 온다고 그랬어요. 자, 그래서 제가 이 꽃을 찾아보니까, 아, 가장 아름다운 꽃은 양귀비 꽃이래요. 가장 이쁘고, 저 양귀비는 이제 보니까 꽃잎이 정말로 얇고 가냘프면서도 아주 그 미풍, 잔잔한 바람이 불어도 저게 말랑말랑해요. 그 이제 그 이거는 양귀비는 재배를 하면 잡아가잖아요. 인공위성에서. 근데 함양에 가면은 어, 그 뭡니까? 태극기인가 뭐 하여튼 영화 촬영하는 곳에 가면은 함양에 이 미관용, 어, 그걸로 관상용으로 저 양귀비가 막 논에 이렇게 돼 있는데 너무 이쁘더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모란인데, 모란이라고 하기도 하고 저걸 목단이라고, 우리 화토, 화토에 있죠, 화토. 어, 그 우리나라의 여왕이 딱 한 분 있었죠? 어느 시대에 있었죠? 어? 신라 이십칠 대 선덕여왕이 계셨는데 당태종이 꽃씨하고 선물을 갖다 줬는데 그림하고, 근데 우리나라 이 여왕이 되게 머리가 좋아. 우리나라 우리 엄마들이, 여성들이 머리가 좋아요. 세계에서 일 위야. 그래요. 이거 딱 그림을 보니까 나비도 없고 벌도 없다. 그래서 이 꽃은 향기가 없다 갖다 버려라 그랬어요. 그래가 궁궐 앞에 갖다 버려버렸어.
그런데 그 다음에 이게 꽃이 저래 나와가지고 그게 목단이래요. 유월 목단인데 저 꽃은 혼자 피는 게 아니고 개미하고 같이 핀대요. 개미가 계속 그 저 수액을 먹기 위해서 왔다 갔다 하면서 꽃이 핀다고 해요. 자, 우리 사람도 마음의 문을 내가 열어야 되죠. 내가 아무리 밖에서 두드리고 해도 내가 문을 열어주지 않으면 안 열린다. 그래서 함께 가는, 내가 마음을 먼저 열고 다가갈 때 상대도 나한테 다가온다. 그런 의미가 있는 모란꽃. 저 꽃은 커요. 직경이 한 이십 센티미터 되고, 어, 꽃송이가 이렇게 큰데 저 한 송이만 여기다 갖다 놔도 향기가 온 이 방안을 다, 이 강의장을 다 향기로 가득하게 메운다는 꽃이에요. 이쁘지요? 어, 목단꽃. 그래 화토에 있는 유월 목단이라고 그래. 자, 박수. 자성어가 아주 참, 음, 마음에 닿아요. 아주 구행. 그래서 내 발로 걸을 수 없는 거와 또 아수부식, 내 손으로 먹을 수 없을 때, 또 그리고 아이부식, 내 귀로 못 들으면, 또 아구부언, 입으로 말할 수 없으면, 또 아목부식, 내 문으로, 내 눈으로인데 문으로 해놨네. 볼 수 없으면, 예, 살았다고 볼 수가 없대요. 그러니까 숨만 쉬고 있어서는 살아있는 게 아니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요렇게 요런 걸 다 깎으로 잘할 수 있게 삶을 살려고 하면 어떻게 살아야 되나? 지금부터 저를 따라 하시면 돼요. 지금까지 따라했지만 저처럼 이렇게 자꾸 행동을 하게 되면, 어, 자, 이, 자, 뭐냐면, 어, 우리 저, 네, 어, 자, 눈은 볼 수 있어서 행복하고, 코는 숨 쉴 수 있어서 행복하고, 귀는 들을 수 있어서 행복하고. 그러니까 자, 이렇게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고 말할 수 있고 또 뭔가 잡을 수 있는데 뭘 잡아야 되고 뭘 들어야 되느냐? 좋은 소리, 좋은 것. 그러니까 긍정적인 거를 보고 많이 듣고 하면은 뇌가 젊어진다 이 말이에요. 사랑해요. 사랑해요. 자, 연말이 이제 추워지고 그러는데 건강 조심하시고 옥체기력 만강하시고 천수를 누리시고, 예, 다음 <laughs> 밤이 바쁘다, 밤이 바빠. <laughs> 네, 감사합니다.